Worx eight V 로타리 도구 더블유엑스 백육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드릴 세트입니다. USB 충전 방식을 지원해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가변 속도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조각, 연삭, 연마 등 세밀한 작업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 취미용부터 전문 작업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콤팩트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과 사용 편리성을 높였고 전동 공구 세트로 구성되어 다양한 액세서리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밀한 작업이 필요하거나 집에서 디아이와이 작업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총 사격장 보관 가방은 튼튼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야외 사냥과 사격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몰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액세서리 부착이 가능하며 권총 도구와 저격수 장비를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어깨팩 형태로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 대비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을 제공하며 사격과 사냥을 즐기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